네, 두산 베어스 정규 시즌 페넌트레이스 우승했습니다. 이제 매직 넘버가 다 지워졌는데요. 오늘도 애프터게임 함께 하시죠.
뭐 우승했으니까 기분이 당연히 좋은 거고 어. 좋죠 뭐. 이렇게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부터 풀시즌 뛰어서 우승한 게 처음이기 때문에 기분 좋고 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 웬일로 이렇게 머리 올렸어?
오늘 한복 입어서요.
수고했습니다. 이제 볼날도 얼마 안 남았구나.
고생 고생 고생. 고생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눈물 참 눈물 참았어.
<laughs>
어, 머리 왜 그래요?
한복 입어서.
나와 나와 저기 저기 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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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전역하고 한 달도 안 됐는데 우승해가지고 <laughs> 네, 너무 좋네요.
네, 일단 너무 좋고요.
네, 여보세요?
네.
남은 경기 이제 준비 잘해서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화이팅하겠습니다.
네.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Wow, you what a player. 엠브이피, 엠브이피.
오늘의 우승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승 소감이요?
네, 우승했으니까.
뭐, 딴 거 있나요? 너무 좋죠. 좋은 거 말고 뭐 더 있겠어요?
감사합니다.
팬분들도 좋으시잖아요, 그죠?
두산 베어스 일원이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저요?
네.
저 뭐 한 거 없는데.
우승하니까 어떠세요?
우승이요? 그냥 처음 프로와서 우승해보는데 뭐 한 건 없지만 그래도 되게 기분 좋습니다.
오늘은 우승 소감.
저 한 게 없는데요.
제가 한 것은 없지만 일단 첫 팀이 우승했다는 것에 좋게 생각하고요. 뭐 한국 시리즈도 우승해서 더 좋은 기분을 만끽할 수 있었으면 좋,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가는 거죠?
어, 저기 방송 인터뷰 한 번 더 하고.
우승
오케이. 결혼식 가세요?
아니요, 저 아까 한복 입었어요.
아,
팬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천십팔 저희 팀 정규 시즌 우승을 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 또 작년에는 아쉽게 이 등을 했는데 제가 함께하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올해는 또 선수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좀 더 앞으로 남은 이제 한국 시리즈 잘 준비해서 꼭 작년의 아쉬움을 꼭 올해는 좀 그런 아쉬움이 없도록 그리고 또 욕 안 먹도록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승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끝난 게 아니니까 한국 시리즈 가서 그때 우승해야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탁드려요.
우승 소감이요?
네.
되게 좋죠. 네.
기분이 좋으세요?
네, <laughs> 기분 많이 좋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한국 시리즈 가서 해야죠. 여기서 좋다고 할 게 아니고 한국 시리즈 가서 한국 시리즈 우승해야지 진짜 끝난 거니까. 형들 응원 많이 해야죠. 네.
오늘 우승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똑같아요.
우리 애들은 안 온다 그랬어. 우리 애들은 안 온다 그랬어.
어, 뭐 우승을 이천십육 년도에 하고 다시 또 이 년, 이 년 지나고 이천십팔 년도에 다시 또 우리가 우승을 하게 됐는데 뭐 너무 기쁘고요. 너무 행복하고 이런 팀에 소속이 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 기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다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시리즈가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시리즈 가서 우승하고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드릴 테니까 꼭 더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하는 게 없어서 맨날 뭐, 뭐, 뭐라고요?
그냥 오늘 우승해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한국 시리즈에서 좋은 모습.
감독님 덕분에 우승할 수 있어요. 뭐 해요?
네.
아, 박현우! 화이팅! 같이 같이? 어. 그자. 어, 오늘 정규 시즌 우승했는데 우선 너무 기쁘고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긴장 늦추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해서 한국 시리즈 우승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저도 저기 우승할 때 팀에 도움이 한번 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네. 제가 뭐 많이 도움은 안 됐지만 팀이 우승해서 너무 좋고요. 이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네, 뭐든지 하겠습니다.
어, 정말 우승하면 눈물 날 줄 알았는데 <laughs> 그, 그렇게 그건 아닌 것 같아. 아직 이제 한 개 남았는데 한국 시리즈 남았는데 이제 그때 이제 우승을 하게 되면 좀 올해는 좀 이 년 전보다는 좀 많은 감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여기에서 같이 우승해서 기뻐할 수 있는 게 영광이고 내년에는 제가 우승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너무 영광스럽죠. 저 다시 와서 이렇게 네, 우승하게 돼서 너무 후배들한테 고맙고 너무 너무 기분 좋아요. 네.
우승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몇 번이야 지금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데 뭐 했어? 안 들어오고. 솔직히 별 감흥 없어요. 어차피 할 거였고 한국 시리즈가 있기 때문에 기쁘거나 뭐 그런 것보다 더 준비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관계없이.
일단 뭐 우승해서 너무 기쁘고 어, 올 시즌 뭐 부진하지만 부진한 속에서도 또 팀이 우승하는데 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었는데 뭐 아직 시즌 남았기 때문에 일 승 더해서 십 승 한다면 네, 개인적으로 만족할 것 같고요. 뭐 부진한 시즌이지만 오히려 또 팀이 압도적인 또 우승을 했기 때문에 더 기분이 두 배인 것 같아요. 제가 잘할 때보다 하는 것보다 제가 부진하지만 또 팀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또 다 이게 팬 여러분들 덕분이지 않나 생각하면서 뭐 한국 시리즈 가서도 더 많이 잘할 수 있도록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승 소감 우리 가연 양.
어, 우리 두산 베어스 오늘 페넌트레이스 정규 시즌 우승하게 됐는데요. 우승을 함께하게 돼서 진짜 진짜 영광이었고요. 백삼십이 경기 그리고 팔십육 승 하는 동안 저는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그리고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오늘의 애프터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국 시리즈 우승할 때까지 팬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기분 좋은 연휴 보내세요. 안녕.